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예.
말씀하세요.
예. 예.
일하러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일하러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예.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갑니다요. 예. 예.
상인이 떠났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예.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그렇게 합죠. 예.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예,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그렇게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예, 갑니다.
찾으셨나요? 구경 한번 해보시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갑니다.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모두 조심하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대기 중. 어서 빨리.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예, 예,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적의 공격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예.
허준 대령했습니다. 술은 삼가시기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바랍니다. 그렇게 합주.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조금만 참으십시오.
일 번 부대.
원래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예, 열심히 예, 예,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예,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모두 조심하라! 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주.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 박재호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권율 대령했습니다. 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분부를 네. 어디로 갈까요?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이 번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어떤 놈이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일하러 갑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일 번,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끝인가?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준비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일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 집결지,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말씀하세요.
일 번 부대.
사명대사 대령했습니다. 사명대사요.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일 번 삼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감히 하사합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달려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네.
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이리 이리 이리.
명하십사옵니다.
어디로 갈까요?
김시민 여기 최후가 돌아왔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시민 나만 돌아오겠다.
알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권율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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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삼, 삼, 일 번 부대.
기다리겠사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것 좀 보시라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갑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이럴 수가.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예, 곽재우 대령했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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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권율 대령했습니다.
곽재우입니다. 조선의 영광을 따르라.
권율입니다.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상인이 떠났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예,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곽재우입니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걸로 끝인가? 분하다. 당하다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사명대사가 돌아왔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유성령 대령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유성령입니다.
원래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고르신 선택입니다.
허준 다시 돌아왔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이 돌아왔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고르신 선택입니다. 고르신 선택입니다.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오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있겠습니까?
어디로 갈까요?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김시민
김시민역이 돌아왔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고르신 선택입니다.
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예.
일하러 갑니다요.
병은
갑니다요.
어디로 갈까요?
조기에 잡아야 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박제우가 돌아왔다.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신동력 치료를 끝마쳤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서 빨리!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즉각 이동하라.
일 번 부대
권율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 일하러 갑니다요.
갑니다요.
일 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라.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진아 씨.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를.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사명대사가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모두 조심하라. 분부를.
어디로 갈까요?
내가 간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명대사 대령.
김시민님이 대령했습니다.
사명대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곽재우 대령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예, 일하러 갑니다요.
일 번 부대.
하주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 번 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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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부대.
유승용이 돌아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놈들 다시 돌아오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니, 할 일 있으신지요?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끝 이걸로 끝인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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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집결지가 설 집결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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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내 화살을
만수무강하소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 치료를 끝마쳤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찾으셨나요?
유성령 대령했습니다.
마십시오.
허준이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여부가
돌아왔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정도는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